안녕하세요. 더 서울연세 심장혈관 흉부외과 의원의 황유화 원장입니다. 최근 주변을 보면 달리기 시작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뉴스에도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달리기가 열풍이다 이런 보도들이 자주 나오는데요. 그럼 저희 병원에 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인 하지정맥류 환자분들에게도 달리기가 좋은 운동일지 혹은 나쁜 운동일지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는 그림처럼 달리기를 일단 시작하시는 분들이 목표로 삼는 게 보통 이렇게 마라톤이시더라고요. 조금씩 규칙적으로 달리기 시작하시고 달리기 위해 취미가 생기시고 나면은 점점 그 거리가 늘어나고 나도 마라톤을 좀 완주를 해보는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고 또 크루들이랑 함께 운동을 하면서 그런 목표치에 도달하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2024년 기준으로 대한민국에는 약 인구의 20%에 해당하는 1,000만 명 정도가 러닝 인구로 추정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만 보더라도 약 100개 이상의 러닝 크루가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전국적으로 봤을 때에는 약 300에서 500개 정도의 러닝 크루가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이나 커뮤니티 등을 중심으로 여러 멤버들이 많이 모여서 함께 달리고 또 그런 것들은 시너지를 내면서 달리기를 오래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달리기가 우리 몸에 어떤 효과를 보이는지 또 정맥 혈관에는 어떤 효과를 보이는지를 좀 알아보면요. 달리기는 기본적으로 종아리 근육이 반복적으로 수축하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종아리가 반복적으로 수축하는 것은 정맥 펌프 작용을 강화시키는 운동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다리나 몸에 있는 부종을 감소시키며 또 전반적으로 칼로리가 소모되기 때문에 비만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조깅이나 중등도의 달리기를 꾸준히 하는 것은 하지정맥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많이 하면 할수록 다리에 있는 혈관이 우들투들 점점 튀어나온다거나 운동을 할수록 밤에 잘 때 경련이 자꾸 되고 하루 종일 다리가 무겁고 불편한 증상이 생기며 발바닥에 통증이 생기는 등 점점 하지정맥류가 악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지정맥류와 달리기가 어떤 연관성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다리에서 사용하고 난 혈류가 심장까지 올라가는 혈관이 정맥혈관이고요. 혈류를 올리는 가장 핵심적인 장기는 종아리 근육입니다. 종아리가 움직이는 펌프 힘으로 인해서 다리 하지에 있는 혈류가 심장까지 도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터넷이나 이런 기사에 올려진 글들을 보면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는 글귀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요. 요 정맥 혈류를 심장까지 올리는 데 있어서 종아리 근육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과한 것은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나의 건강을 위해서 하는 달리기이지만 장시간 하고 너무 고강도의 달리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다리 혈관 안쪽에 있는 정맥의 압력을 상승시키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정맥 내 압력이 상승하게 되면 정맥벽이 점점 늘어지게 되고요. 그러면 판막이 손상되고 혈류가 역류하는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외부에서 운동하시는 분들, 콘크리트 바닥에서 장시간 러닝하거나 이런 것들은 하체 근육 피로를 누적시키고 또 오래 달리면 열에 의해서 혈관이 확장되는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한번 발생한 정맥류를 점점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정맥류가 이미 있는 환자가 요즘 유행이라고 해서 달리기를 무작정 다리 혈관이 건강한 사람과 함께 같은 양으로 시작을 한다면 다리에 역류하는 혈류가 급격히 증가함으로써 아래쪽에 혈액이 정체되어 다리의 통증, 부종, 묵직함, 그리고 근육 경련이라고 표현하는 밤에 자다가 쥐가 자꾸 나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지정맥류가 있는 분들이 달리기를 할 때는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운동의 강도는 심한 것보다는 조깅 수준의 중등도를 유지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한번 운동할 때에는 30분 내외로 주 3, 4회 정도를 하는 것이 적당하고요. 뛸 때는 충격이 흡수가 잘 되는 러닝화를 신고 달릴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미 하지정맥류를 진단을 받으셨다면 가급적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고 달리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운동 후에 스트레칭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하지정맥류 환자분들에서는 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마사지를 해서 다리 근육을 풀어주거나 충분한 시간에 스트레칭을 해서 근육을 풀어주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운동이 끝나고 집에 오셔서 심장보다 다리를 좀 높게 올리시고 다리에 정체되었던 혈액이 심장으로 유입될 수 있도록 잠깐 올리고 있는 시간을 갖는 것도 하지정맥류 환자가 달리기를 하고 나서 다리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더운 날씨에 달리기를 하면 체온이 상승돼서 혈관이 확장되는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온도가 조금 선선한 이른 아침이나 저녁에 운동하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너무 다리가 아프고 무겁고 하셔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고 치료를 이미 받으신 분들이 선생님, 저는 이제 한번 치료했으니까 또 혈관 고장나면 안 되니까 달리는 거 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달리기는 하지정맥류의 직접적인 원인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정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 과한 달리기가 악화 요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고장난 혈관들을 다 시술이나 주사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하셨다면 중등도 강도의 규칙적인 달리기 운동을 하는 것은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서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급적이면 운동 시에 압박 스타킹을 착용해 주시고요. 체중 관리를 하시고 달리기 이외에 규칙적인 운동으로 또 추천을 드리는 것은 서 있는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지 않는 수영이나 요가, 필라테스, 자전거 운동 등은 다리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달리기 이외에 다른 운동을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신다면 이런 운동을 한 번쯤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하고 있는 달리기와 하지정맥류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주의사항 잘 숙지하시고 몸과 다리 혈관 모두 건강하게 적당한 운동을 꾸준히 규칙적으로 하시기를 응원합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